불순물이 섞였을 텐데. 자, 현재 시간 공삼 시 사십사 분. 어, 어제 아홉 시부터 돌렸으니까 가마 작동 시간이 열두 시간에서 뭐 일곱 시간에서 열아홉 시간 지났습니다. 현재 천삼십오 도, 지금 계측기상으로는 천삼십오 도 나타내고 있고요. 이제 가마의 온도를 낮출 겁니다. 어, 뭐 여하튼 때문에 가마를 열어서 식힙니다. 일단은 가마를 열고 이 상태에서 가마를 육백 도까지 내릴 겁니다.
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오, 뜨끈뜨끈해요. 핸드폰 망가질까봐 오래 못 대겠어요. 온도를 낮추는 중입니다. 많이 낮아진 것 같은데 일단 뚜껑 닫고 내부 온도가 몇 도인지 체크해 볼게요. 계측기가 여러 개면 좋은데 계측기가 하나밖에 없어요. 자, 오후 네 시부터, 네 시부터 해서 오백육십 도로 지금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여섯, 일곱 시간, 여섯, 일곱 시간 정도 유지했고요. 다음은 오백십 도, 세트, 세팅 온도 오백십 도, 어, 오백십 도, 오백십 도 세팅. 자, 오백십 도까지 세팅해서 이렇게 해서 한 이십사 시간 이상, 그 외국 친구는 서른세 시간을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오래 할 필요가 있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테스트고 따라하는 거니까 일단 한번 그렇게 가겠습니다. 이게 아마 어, 유리 연화 온도일 거예요. 일반 유리의 연화 온도가 한 오백 도에서 육백 도 사이가 될 겁니다. 그 연화점에서 어닐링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부 응력을 제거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 저기겠죠. 그런 의미가 있겠죠. 여하튼 지금 현재 그렇고 오백십 도까지 두고 또 내일이나 모레 와가지고 다시 온도를 또 낮추러, 낮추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들어가야겠어요. 너무 추워요.